자, 앞전 영상에서 자, A 코드에서 나온 A augment 코드, 자, 6번 줄, 1번 줄은 자, 샵 5도가 아니지만은 칠 수도 있다. 거기까지 말씀을 드렸죠. 자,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A 코드 다음에 이제 남은 게 이제 B 코드죠. 자, B 코드. 자, 근음이 5번 줄인 B 코드에서 구성음을 보면은 저는 B 코드는 이제 분수 코드일 때는 6번 줄을 근음을 잡지만은 B 코드에서는 5도음이기 때문에 보통 6번 줄은 잘 안 잡거든요. 1도, 그 다음 그 위에 잡으면은 이제 이렇게 잡으신 분들은 1도, 5도죠. 그래서 위에서부터 말씀드리면 5도, 1도 이렇게 되죠. 자, 그 다음에 다시 자, 이 부분이 6번 줄하고 같은 5도, 그 다음에 다시 1도, 3도, 5도 이렇게 되죠. A augment처럼 자, A에서 이게 이제 모양이 바뀔 수밖에 없는데, 자, 이렇게 잡았듯이 자, B 코드에서 달리 방법이 없어요. 왜냐하면은 이 B 코드에서 이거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손가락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. 자, 이게 B augment 코드죠. 자, A augment 코드. 자, 이렇게 잡았었죠. 자, A augment 코드 이렇게 E 플랫 이동하면은 B augment 코드. 자, 이렇게 B augment 코드까지 다 배웠거든요. 전체적인 코드 이론은, 제가 생각하는 코드 이론은 근음이 저는 두 가지를 핵심으로 보고 있습니다. 첫 번째 6번 줄, 그 다음에 두 번째 5번 줄 근음. 그래서 코드는 6번 줄과 5번 줄 근음을 내가 잡으실 줄 알면 나머지 부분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내가 6번 줄 근음을 알고 있으면은 그 6번 줄 근음이 결국에는 4번 줄 근음하고 같은 코드가 되고요. 5번 줄 근음을 알고 있으면은 결국에는 3번 줄 근음인 코드가 된다는 거죠. 자, 코드 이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근음은 6번, 5번, 4번 줄에 있는 게 듣기에 좋습니다. 사운드에. 그리고 3번, 2번, 1번 줄에 어떤 근음의 코드가 근음이 있어 버리면은 사운드가 날카롭게 들리거든요. 자, 그 부분 좀 알려드리고 다음 시간에 전체적으로 복습하고 augment 코드 활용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